기드온 거민들은 모두 진멸해야 될 대상이었는데 그들은 마음이 살아나고 믿음이 살아나고 몸이 살아나고 인생이 살아나고 족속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도대체 무엇이 이들을 살아나게 만들었을까요? 그것이 바로 경청입니다. 하나님은 경청하는 기브온 거민들을 살아나게 만들었습니다. 그가 요단 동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곧 헤스본 왕 시혼, 바산 왕 옥에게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뭐 했습니까? 경청했다는 거예요. 이 경청이 그들의 족속을 살렸고 민족을 살렸고 물질을 살려낸 것입니다. 하나님은 경청하는 기브온 거민에게 살아나게 하여 주신 것입니다. 나아만 장군은 역시 비천한 종들의 말을 듣습니다. 그리고 엘리사 선지자의 말도 듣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나아만이 요단강물에 일곱 번의 물을 담그자 그의 병을 깨끗하게 치유하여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경청하는 나아만의 믿음이 살아나게 하고 뭔가 마음이 치유되게 하고 인간관계가 살아나게 했습니다. 왜요? 나병이 있으니 사람을 못 만났지만 이 나병이 낫게 되니까 관계가 회복된 거예요. 이 시작이 뭐예요? 바로 경청이었어요. 사람의 말에 대한 경청. 여러분, 사람의 말에 경청을 잘해서 인생을 살아난 사람들은 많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지금 이렇게 들을 때, 사람의 말을 들을 때에도 긍정적으로 자발적으로 힘을 다하여 듣는 태도, 그 태도가 뭐예요? 적극적 경청이고, 이런 경청으로 듣는 사람이 뭐예요? 바로 살아나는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경청은 살리는 힘이 있습니다. 믿음을 살아납니다. 몸과 마음을 살아나게 합니다. 물질을 살아나게 합니다. 인간관계를 살아나게 합니다. 가족을 살아나게 합니다. 이 민족도 살아나게 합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적극적으로 경청하셔야 합니다. 사람의 말을 공감적으로, 말씀을 공감적으로 경청해야 합니다. 찬성하면서 자기도 그렇다고 느끼게 하면서 들어야 합니다. 경청은 살아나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